아, 나폴리는 진짜 잘하잖아요.
그렇죠.
볼 때마다 골 엄청 넣고 요새는 실점도 안 해.
예.
예. 아, 뭐 지금 이탈리아 세리아에서도 뭐 단독 선두, 어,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전승, 이번 시즌 모든 대회 합쳐가지고 무패.
예. 예. 예.
예, 어마어마하게 잘하는데 우리가 이제 그동안 이제 김민재 선수 이야기를 좀 많이 했는데 공격도 보면 굉장히 역동적이야.
예. 네. 그렇죠.
예.
예.
특히 흐비차, 아 진짜 잘하더라 흐비차 진짜.
네. 그렇죠.
이번에 영입생 둘이서 위아래에서 다 해주는 것 같아. 흐비차, 김민재.
네. 예.
그런데 흐비차와 더불어서 또 공격 오시멘 부상 복귀하더니 또 해트트릭하고 막 난리야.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 흐비차하고 오시멘이야말로 지금 어떤 폼이라든지 전체로 두고 봤을 때 뭐, 어, 공격 포인트 생산 능력이라든지 이런 게 이탈리아 최고 아니냐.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사실 앞쪽이 강해지면 김민재 선수도 좀 편해질 수밖에 없거든.
네.
사실 공격이 안 되면 상대가 야 수비할 부담 없으니까 올라가.
네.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부담이 될 텐데 흐비차하고 오시멘을 중심으로 한 공격이 워낙 파괴적이다 보니까 사실 김민재 선수도 좀 편하지.
네. 그렇죠.
또 앞에 공격수들 입장에서도 김민재가 잘 매어 딱 잡아주면서 볼을 딱딱 찔러주면 골 넣기 편하니까 사실 위아래는 함께 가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네.
먼저 진짜 나폴리 이 흐비차하고 오시멘 아 진짜 좋더라고.
네.
근데 이 둘이 더 시너지가 만, 이게 터지는 것 같거든. 둘이 만나면.
네.
그 이유를 한번 좀 설명해 주세요.
네.
네.
일단 뭐 나폴리가 승점 삼십이 점으로 이제 이 위 아탈란타하고의 승점 차를 오 점까지 벌린 상태거든요. 거기다 골 득실도 플러스 이십일로 크게 차이 나요.
아, 야, 그러네.
예.
아탈란타는 지금 십, 열 골 플러스 마이너스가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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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근데 이제 거기에 있어서의 강, 어, 결국 그 가장 주안점은 공격에 있거든요. 팀 득점이 삼십 골로 일 위예요. 인테르가 스물다섯 골로 이 위거든요. 더 놀라운 게요. 이 팀이 그러니까 그 중거리 슈팅골은 한 골밖에 없어요.
아, 그럼 거의 다 만든다는 건가?
육, 예, 그렇죠.
가까운 거에서?
육 야드 안에서 여덟 골인 거고요. 페널티 박스 안에서 스물한 골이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페널티 박스 안에서 스물아홉 골을 넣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냥 중거리에 딱 하나 있었다는 얘기네.
예, 그렇죠.
와, 그러니까 나폴리가 어쨌든 다 만들어서 박스 근처에서 다 골을 넣더라.
예. 근데 이제 이 팀이 당연히 뭐 골이 가장 많은 이유는 슈팅이 가장 많아요.
아, 그러니까 재밌잖아. 그래서 계속 슈팅 때려.
예, 그러니까요. 이백삼십이 회로 최다거든요. 삼십 회 차이가 나요. 이 위인 피오렌티나보다도.
와, 이 수치 보니까 이것도 괴물이네.
아, 그 뒤들은 조금 붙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나폴리만 뚝 떨어져 있네.
예. 예.
<laughs>
어, 더 놀라운 게요. 슈팅 비율도요. 그 중거리 슈팅 비율이 가장 낮아요. 나머지가 거기가 육 야드라던가 그, 어, 페널티 박스 안에서의 슈팅 비율이 독보적으로 많은 팀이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럼 당연히 골이 많을 수밖에 없죠. 가까운 지역에서 때릴수록 골은 당연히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슈팅 대비 득점 전환율도 십구 퍼센트로 라치오에 이어서 이 위입니다.
그만큼 굉장히 좀 정확한 기회들을 많이 만들고 실제 또 골을 넣고 있다.
예. 어, 그렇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 단순히 이것만이 아니고요. 이제 그 나폴리가 찬스 메이킹도 백구십일 회로 최다예요.
야, 이 위가 피오렌티나가 백육십 회니까 이것도 그냥 완전히 떨어져가지고 혼자, 예?
외롭게 압도적 일 위네.
예. 어, 찬스도 굉장히 잘 만들고 있다는 거고요. 특히 이제 숏패스 찬스 메이킹이 또 가-, 상당히 많거든요.
어. 오케이.
예. 어, 거기다가 드리블 돌파 시도도 이백삼십팔 회로 최다입니다.
음.
예.
가깝게 만들고 또 드리블이라고 하는 개인 능력 솔로 플레이를 통해서도 많은 기회를 만들고요.
예, 그 정도로 이제 나폴리가 공격 전방에 <laughs> 걸쳐서 정말 잘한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다른 팀들 거의 압살하는 수준이네요.
예, 그냥 일 위 할 만한 팀이다.
예.
예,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어, 그 중심에는 결국 오시멘하고 흐비차가 있다라는 건데요.
네네네네.
예, 일단 그 오시멘 같은 경우는 일곱 골로 예, 세리에아 득점 일 위고요. 어,
오, 아, 그렇게 쉬다 나왔는데도?
네, 그렇죠.
이야.
예, 그리고 또 이제 흐비차 같은 경우도 여섯 골로 득점 공동 삼 위입니다.
음, 일 위, 삼 위가 다 있네.
예.
나폴리에.
어, 그리고 이제 도움 같은 경우는 마리후이가 이제 오 도움으로 공동 삼 위, 흐비차도 오 도움으로 공동 삼 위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또 이제 지엘린스키가 사 도움으로 공동 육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세 명이나 탑 텐 안에 이름을 올릴 정도로 예, 도움도 잘 올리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음. 그러니까 득점도 일, 삼 위, 그다음에 어시스트도 상위권에 많이 분포되어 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격 포인트 같은 경우도 흐비차가 여섯 골 오 도움, 공격 포인트 열한 개로 전체 일 위고요. 그리고 이제 오시멘이 일곱 골 이 도움, 어, 여덟 개 공격 포인트로 공동 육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수치들을 쭉 얘기하고 있는데 거의 압도적이다. 모든 수치가.
예. 어, 근데 이, 일단은 이 두 선수들이 슈팅을 팀 내에서 가장 많이 가져가고 있거든요. 오시멘은 경기당 사 점 육 회로요. 세리에 A 전체 일 위예요.
슈팅을 가져가는 횟수가.
예. 그리고 흐비차가 이 점 팔 회로 세리에 A 전체로는 구 위, 나폴리에서는 두 번째로 많고요.
어허.
둘이 슈팅을 상당히 많이 가져가면서 득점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다고 할 수 있겠고요. 어, 거기다가 이제 찬스 메이킹 같은 경우는 지엘린스키가 삼십이 회로 세리에 A 전체 삼 위고요. 어, 그리고 이제 마리오 후이가 이제 이십육 회로 세리에 A 전체 오 위고요. 또 이제 흐비차가 이십삼 회로 공동 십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이거는 이제 어떤 거냐면요. 그 슈팅 크리에이션 관련된 거거든요. 근데 가로축이 어, 직접적으로 슈팅 크리에이션을 만들어낸 거. 그러니까 슈팅 크리에이션이 어떤 거냐면 슈팅을 때리거나 아니면 찬스 메이킹을 하거나 이런 거고, 이제 세로축은 secondary, 그러니까 그 기점, 예, 기점이 된 슈-, 어, 그걸 만들어낸 건데, 흐비차가 이십삼 세 이하 오 대 리그 선수들 중에서 가장 많은 편에 속하죠.
음. 기점. 어.
가로축이건 세로축이건 무시알라와 함께 둘이 거의 예, 탑을 달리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러네. 그러네. 어허. 예.
그러니까 그 흐비차가 직접적으로도 많이 만들어내고 secondary도 상당히 많이 만들어낸다. 그러니까 공격에 예, 끼치는 영향력이 굉장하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좋은 선수야. 음.
어, 거기다가 이제 흐비차 같은 경우는 드리블도 적극적으로 시도를 하는 선수예요. 그래서 드리블 시도 횟수가 오 점 사 회로 독보적인 일 위예요.
음.
물론 성, 예, 물론 그 성공은 일 점 육 회로 이것도 공동 일 위긴 해요.
드리블도 많이 한다. 음.
공동, 그 성공률은 조금 떨어지지만은 굉장히 이 선수가 적극적인 선수라는 걸 보, 예, 그런 걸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많이 시도하니까. 예.
거기다가 이제 흐비차 같은 경우는 볼을 끌고 올라가는데도 상당히 강점이 있거든요.
오케이.
이게 그 볼 carry chance making이 어떤 거냐면요. 그 오 미터 이상 볼을 끌고 가면서 찬스 메이킹을 한 숫자예요.
어.
그게 십이 회로 데울로페우에 이어서 이 위고요. 세리에아에서 폴리타노가 십 회로 삼 위에 위치하고 있고요.
음.
또 이거는 이제 어, 오 미터 이상 볼을 끌고 가면서 도움을 올린 수치에서도 흐비차가 삼 도움으로 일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흐비차는 볼을 끌고 들어가서 뭔가 기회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예.
나폴리의 공격 스탯 정말 어마어마하다. 이 얘기 한마디로 얘기하면 압도적이다.
예. 예.
그 다음에 그중에 오시멘과 흐비차의 스탯 자체도 굉장히 독보적이다.
네.
아, 근데 보면 여중에 이제 하나의 특징이 어, 팀 전체적으로는 박스 가까운 데서 슈팅 기회를 많이 만들고 실제 골을 많이 넣고 흐비차는 이 볼을 캐리해가지고 기회를 많이 만들더라라고 하는 이제 스탯을 얘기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이때부터는 왜 혹은 어떤 장면 때문에 이걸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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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어떤 사진이냐면요. 원래 일반적으로 선수들이 이렇게 그 수비 라인하고 떨어져 있으면은 받으러 내려오잖아요.
그렇죠.
내려오는 게 일반적인데 흐비차는 굉장히 공격적인 선수여가지고 계속 라인 사이를 어, 파고들려고 하는 움직임들을 가져가요.
아, 지금 이렇게 선수 밑에 표시되어 있는 게 흐비차인 거죠?
예, 그러니까 흐비차 같은 경우는 다른 선수들과 다르게 내려오지 않고 계속 상대의 배후를 노리는 움직임을 가져간다는 거죠.
음. 다른 선수들 같으면 저 지금 사각형 안으로 좀 내려와서 볼을 받는 모습들을 할 텐데 위쪽에서 그 사인을 타면서 지금 받으려고 한다, 선을.
예. 예.
응.
어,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인시니에하고의 비교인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구역별로 얼마나 볼터치를 인, 그 흐비차가 인시니에보다 더 많이 가져갔고 적게 가져갔고인데 공격 진영 보면은 다 저쪽이 이제 굉장히 많잖아요. 일단 측면이 인시니에보다 평균 팔 회를 더 가져가고요, 터치를. 저게 그 흐비차가 인시니에보다 팔 회를 더 볼터치를 많이 가져가는 거거든요.
공격 방향이 왼쪽에서 오른쪽이에요?
예.
어.
저기 attacking direction 있잖아요.
오케이.
어, 그리고 박스 안에서도 삼 점 일 회 더 많이 가져가고, 그리고 또 측면에서 이 점 사 회 왼쪽 측면에서 더 많이 가져가고, 반면 이제 수비 진영에서는 인시니에가 더 볼터치를 많이 가져간 거죠. 그래서 빨간색인 거죠.
음, 음. 흐비차가 더 많은 게 플러스니까 어쨌든 어, 왼쪽 측면과 박스 안으로의 접근이 훨씬 더 많네, 인시네보다는.
예. 예.
그러니까 인시네랑 비교한 거는 어, 인시네가 나폴리에서 전에 뛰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비교를 한 거죠.
어, 그, 예, 그, 딱 그 포지션에서 뛰었으니까요.
오케이.
어, 그 정도로 그 흐비차가 상당히 공격적인 움직임을 가져가 준다. 그러면서 상대 수비한테 압박을 준다는 거죠.
음. 오케이.
어, 이게 근데 오시멘하고 너무나도 잘 맞는 게요.
아하.
오시멘이 그 별명이 어떤 게 있냐면요. The, the off-ball dynamo. 이게 그러니까 그 오프볼 공룡이라는 거거든요.
우리 얘기하면 야, off the ball의 괴물이네 쟤. 아, 뭐 이런 거죠.
예. 그런 걸 정말 잘하는 선수인데요.
어허.
오시멘이 지난 시즌부터 이번 시즌까지 이제 볼터치 비율인 건데 박스 안에서 가장 많은 볼터치를 가져가요, 오시멘은.
음. 어.
그리고 또 이제 박스 바로 앞쪽에 그 페널티 아크 쪽 있잖아요. 저쪽에서 또 볼터치를 많이 가져가고요. 십육 퍼센트로 두 번째로 많은 볼터치를 가져갈 정도로 저 그 박스 안에서 굉장히 위협적인 선수거든요.
아하. 아하. 어.
오시멘 같은 경우는.
음.
근데 흐비차가 이렇게 끌고 가주니까 오시멘한테도 자연스럽게 공간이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흐비차가 내려오는 게 아니라 계속 위에서 특히 이제 왼쪽과 중앙에서 계속 앞쪽으로 나오면서 볼을 받으려고 하니까 수비가 딸려 나온다는 거죠.
예.
딸려 나오니까 중앙에 있는 오시멘 쪽에서 공간이 나오더라.
예.
아하.
그러면서 둘이 시너지 효과를 드러내는 거죠, 여기서.
아하. 그래서 이 흐비차 오시멘의 컨비네이션이 좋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구나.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이번 시즌 오시멘의 일곱 골 중에 세 골을 흐비차가 도움을 준 겁니다.
아하.
이게 세리에 A에서 전체 그, 어, 예, 공동 이 위에 해당하는 거거든요.
오케이. 음.
예, 그것도 오시멘이 부상 후 빠진 기간까지 고려하면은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이런 게 그냥 두 선수가 잘해서 이런 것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두 선수가 약간 시너지가 맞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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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 밑에 보면은 조금 호흡 잘 맞는 선수들이 보이는 건데요. 그러니까 그 시메오네랑은 마리후이가 잘 맞아가지고 그래서 마리후이가 이 도움을 올린 거고, 그리고 김민재 선수는 이제 지엘린스키의 코너킥을 받아가지고 두 골 넣은 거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지엘린스키가 흐비차한테 찔러주는 패스들을 해가지고 흐비차가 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패스가 그래도 기-, 흐비차한테 찔러주는 쪽으로 가거든요.
음. 음.
거기서 흐비차가 직접 골을 넣거나 아니면 오시멘한테 패스를 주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음. 아, 이제 이해가 됐네. 그래서 오시멘하고 흐비차가 뛸 때 뭔가 이게 되게 체계적으로 탁 되는 느낌이더라고.
예.
그러니까 흐비차가 잘하는 거, 오시멘이 잘하는 게 서로 딱 맞으면 더 폭발하더라.
예.
그래서 두 선수의 실질적인 어떤 데이터나 움직임의 어떤 동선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큰 부담감을 준다.
굉장히 역동적이고요.
자, 좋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서 골을 이렇게 많이 넣는구나.
예. 예.
오시멘과 흐비차의 이렇게 이제 어떤 공격의 역동성이라든지 어떤 공격 조합에 대한 걸 한번 봤는데, 사실 이 두 선수의 움직임이 이렇게 좋다고 하더라도 뒤에서 또 볼이 안 오면 또 이거는 또 어려움이 있잖아요.
네. 특히나 이제 그 흐비차 같은 경우 상당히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공간이 벌어지잖아요. 그러면 걸로 패스가 얼마나 잘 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음. 그래서 이제 보면 요새 최근에 나폴리가 뒤쪽에서부터 볼을 찔러주는 게 그래서 상당히 눈에 띄는데, 김민재 선수도 그런 데이터나 이런 게 확실히 눈에 많이 보이잖아요.
네. 그렇죠.
예. 이 둘을, 그러니까 오시멘과 흐비차를 뒤에서 버텨주고 찔러주는 김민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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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김민재 선수가 어느덧 패스 횟수가 팔백십삼 회로 일 위로 올라섰어요. 원래 일 위 아니었거든요.
리그 전체?
예. 리그 전체 일 위예요.
아, 유일하게 팔백 회를 넘었네, 혼자.
예. 원래는 그 김민재 선수가 한 십 위권에 있었거든요. 최근에 계속 올라간 거예요.
하긴 뭐 지난번에 뭐 패스 숫자가 어마어마했으니까.
예, 백십오 회, 백십오 회 기록했으니까요.
아하. 오케이.
혼자서 백 회를 넘겼잖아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 이, 이 숫자는 또 뭐냐면 그냥 숫자만 많은 것이 아니라 앞쪽으로 찔러주는 도전적인 연결이라든지 아니면 정확도가 지난번에 뭐 구십팔 퍼센트였나 구십구 퍼센트였나 요즘 웬만하면 구십 다 넘거든.
예. 예. 그렇죠. 예.
어, 스팔레티 감독이 김민재 다 좋은데 아, 후방 빌더만 좀 좋아졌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요새 그 약점마저도 그냥 약점도 아니지 그거마저도 그냥 다 올라가고 있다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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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사 위가 로보트카죠.
음, 오케이.
로보트카가 전체 사 위고, 그 다음에 또 디로렌초까지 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확실히 나폴리가 뒤에서부터 볼을 딱딱딱딱 만들어 나온다.
예. 어, 그리고 뭐 그 외에도 김민재 선수는 현재 그 공중볼 획득도 삼십칠 회로 세리에아 전체 이 위고요.
와, 리그 전체 이 위.
예. 어, 그리고 또 슈팅 차단도 십삼 회로 공동 이 위예요.
어, 미쳤네 진짜.
예. 거기다가 이제 뭐 클리어링도 사십팔 회로 삼 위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김민재 선수가 뒤에서 버텨주고 수비해주고 또 짧은, 짧, 자른 볼을 또 찌-, 연결해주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앞쪽에는 오시멘이나 흐비차가 더 파괴력이 더해지지.
예. 더 놀라운 게 어떤 거냐면요.
음.
나폴리가 카드를 허용한 횟수가 십육 회로 가장 적거든요.
와, 저렇게 적어?
네, 독보적으로 적죠. 저것도
그러니까 이 얘기는 저거네. 나폴리는 카드가 나오지 않는, 그러니까 뭐 아주 거칠거나 투박한 수비를 하지 않으면서도 깔끔하게 하면서도 실점을 적게 한다는 거잖아요.
깔끔하게 하면서. 팀 내에서 가장 옐로 카드 많은 선수가 누군지 알아요?
아, 몰라요.
은돔벨레 이 회.
아, 진짜? 운동 김민재도 하나, 김민재 하나 받았죠.
나머지는 다 한 장. 은돔벨레 주전도 아닌데. 예, 하나 받았죠. 김민재가 가장 많이 부딪히는 선수거든요.
전진하면서 자르니까.
예. 그런데 카드 한 장밖에 받지 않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그러면은 깔끔하게 수비를 하고 있고 바로 그러면서 연결을 해주는지를 보여주는 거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아, 오케이.
예. 당연히 뭐 이렇게 나폴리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활약상이 좋다 보니까 후스코어드 평점에서 흐비차가 칠 점 오오 점으로 전체 일 위 세리에아, 그리고 오시멘이 전체 사 위, 김민재가 전체 육 위, 그리고 수비수들 중에서는 가장 높고요, 김민재 선수가. 그리고 마리오 후이가 전체 구 위.
자, 요 밸런스도 재밌다. 공격 쪽에 둘, 수비 쪽에 둘이네.
예.
그러니까 이게 서로가 이렇게 시너지가 되는 거야. 공격은 뒤가 안정돼가지고 또 안정된 수비가 또 잘 찔러주니까 골을 많이 넣어.
네.
수비 입장에서는 앞에서 골 잘 써주니까 상대가 자꾸 물러나니까 수비 부담감이 덜어져서 또 수비 잘해.
네.
그러니까 이게 위아래를 그래서 저희가 함께 분석을 한 건데 확실히 데이터도 증명되네.
네. 그리고 공격수들도 수비 부담 덜고 아예 그냥 공격적으로 올라갈 수 있고 믿을 수 있으니까.
아하. 오케이. 아휴, 뭐 되는 집안은요. 이런 수치 제가 뭐 막 살펴보긴 했는데 뭐 이거로도 좀 알 수가 있지만 요새 진짜 나폴리 너무 잘해.
예. 그래서 최근에 그, 어, 어, 오늘인가 어젠가 그 아리고 사키의 그 밀란 제너레이션 감독 있잖아요.
음, 음.
이탈리아, 예.
아, 우리가 아는 뭐 좀 프레싱 축구에 대한. 예.
그러니까 역대 최고의 감독 중에 한 명으로 불리는 아리고 사키가 그랬습니다. 나폴리가 밀란 제너레이션을 연상시킨다고.
아, 그래?
예.
그거는 약간 너무 저기 립서비스 아니야?
아, 어쨌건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매력적인 축구를 한다는 거죠, 나폴리가.
아, 재밌어. 재밌어.
예.
재밌어요.
아, 좋습니다. 또 이거 오늘, 오늘 완전히 오래간만에 스탯으로 그냥 다 붕괴버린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막 나폴리 잘해요 이런 얘기를 말로만 하니까 오늘 부버지가 마음 먹고 제가 공격과 수비 다 데이터로 한번 해볼게요 라고 다 가져왔어. <laughs> 특히 오시멘과 흐비차가 진짜 좋다.
예.
그리고 뒤를 지키는 김민재 후위라든지 이렇게 수비 쪽도 데이터로 확인했지만 서로가 이렇게 맞물려 들어가면서 공격과 수비 다 파괴력이 뛰어나다.
네. 네.
이제 주중에 리버풀하고 경기할 텐데
그 경기는 로테이션 많이 돌리지 않을까요?
아, 그래도 잘하잖아. 그게 나폴리가 무섭잖아.
예.
오시멘 쭉 빠져가지고 있는데도 뭐, 뭐 라스파도리라든지 새로 들어온 애들, 시메오네라든지 이런 애들이 또 잘하잖아.
시, 시메오네, 예. 예.
이상한 팀이야.
예.
예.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